아니 잠깐만, 넥슨 운영자님 저 방송 보고 있죠? 보고 있으면 하나 좀 주세요. 예? 님들 이렇게 장사하면 안 되지. 일단 자동 좀 돌려볼게요. 자동. 아, 모르겠다. 300개면 씨발 하나 나오지 않을까? 근데 이게 자동을 돌리다가 나온다니까 한 번씩. 금괴, 닥치고, 레트로, 천사의 지팡이, 사자탈 소녀풍선. 자, 씨발 너무, 아, 잠깐만. 야, 얘들아, 나 진짜 미안한데. 아, 진짜 미안한데. 나 이거 자동 돌릴 동안 화장실 좀 빨리 다녀올게. 아, 오줌 너무 마려워. 야, 뭐 나온 거 있냐? 뭐? 왜, 못 떴는데, 왜? 왜, 뭔데? 오, 씨발, 진짠가? 뭔데, 못 떴는데, 못 떴는데. 못 떴는데, 못 떴는데, 못 떴는데, 못 떴는데. 못 떴는데, 못 떴는데, 못 떴는데. 뒤질래? 아무것도 안 떴잖아, 이. 이거를 잘 그거 해야 돼. 와, 100개 넘게 깠는데 아직도 안 떴네, 한 개가. 와, 이건 아니지, 진짜. 씨발. 아, 이건 아니지. 와, 지금 8만원 날라갔어. 아, 정확히 말하자면 6만원, 64,000원. 아, 족같네. 배지만 존나 떠. 아, 진짜 안 나오나? 와, 이 대장차 중에 하나가 안 뜬다고? 아, 말도 안 되는데? 진짜? 씨발, 200개 깠는데 대장차 하나가 안 뜬다고? 아, 이건 아니지. 진짜 이건 아니지. 에이, 씨발, 이거 진짜 이건 아니지. 에이, 진짜. 에이, 이건 아니지. 아니, 잠깐만. 넥슨 운영자님, 저 방송 보고 있죠? 보고 있으면 하나 좀 주세요. 예? 님들 이렇게 장사하면 안 되지. 지금 시청자 330분 중에 내 방송을 보고 현질을 할 사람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야. 잘 뜨면. 저 보고 있으면 씨발 한 대라도 주세요. 진짜 안 주면 이거 사람들 안 질른다니까? 그럼 님들 이거 씨발 이거 본전치기도 못해. 알아? 어? 진짜라고. 응?
보고 있으면 한 대 주라고. 어? 이 새끼들 씨발, 홍보할 줄을 몰라. 어? 여기서 존나 떠야지만 사람들이 지를 거 아니야 지금. 어? 이 새끼들아. 어? 아, 이 새끼들 진짜, 할 줄이 존나 없네. 야, 아, 저기 운영자님, 아니 생각을 해봐요, 생각을. 어? 존나 내가 여기서 존나 80개 까가지고 뭐 대장장 2개 나와. 어? 그러면 사람들이 오 씨발 잘 나오나? 그럼 더 질르지. 어? 존나 안 그래? 어? 존나 여기서 씨발 이렇게 안 나오면 사람들이 지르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어? 씨발 지나가던 초등학생도 안 질러 이거는. 어? 아, 빨리 하나만 줘봐. 어? 이제 하나야 300개 까가지고. 그거 렉 걸려, 렉 걸려. 어, 뭐야! 어, 씨발놈들 진짜 보고 있나 이 개새끼들? 어, 씨발 소름. 와, 이 개새끼들 진짜 보고 있나? 봐봐! 이 개새끼들 봐봐! 이렇게 존나 씨발 욕을 해야 돼. 이 개새끼들 봐봐, 보고 있다니까. 이거 넥슨? 이거 진짜 이거 넥슨 이 새끼들 보고 있어. 역시 잘했어. 근데 그거 알아? 그거 알아 이 새끼들아? 어차피 안 질러.